Hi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It's been so long. This is 미국사는 진이언니 and this is
안녕하세요. 음치클리닉을 십팔 년째 하고 있는 유진이 엄마입니다.
Yay! Okay, so today we're gonna reacting music video Psy That That with the Suga, and she's actually first time watching K-pop. She is a uh, vocal teacher. She usually teach um older elder people. She really haven't had a chance to watching like these days K-pop. So I kind of want to show her how she feel about it and you know, showing the K-pop world. 요새 이제 K-pop에 엄마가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뭐 이제 뭐 트로트나 뭐 이런 발라드는 많이 듣지만 댄스, K-pop 이런 거는 많이 듣지는 않잖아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엄마한테 보여주고 엄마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우리가 이번에 들을 노래는 싸이의 That That 피처링을 슈가가 했어요. 이제 BTS가 누군지 들어봤나요?
오, 알죠. 알죠, 알죠, 알죠. 모르면은 뭐 간첩이죠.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도 되게 유명하고 당연히 한국에서도 유명하지만 엄마가 이제 BTS 음악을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죠.
많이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애국자입니다.
그래서 싸이는 아시죠?
아, 왜 그러세요?
싸이는 유명하시죠?
나를 그렇게 뜨문뜨문 보십니까?
<laughs> 이제 영상을 보러 가시죠.
꺼! 오, 역시 의상. 느낌 있는 얼굴.
Twenty, twenty-two, Psy coming back.
역시 쇼맨십이 강해.
Long time no see, huh? 오래간만이지, huh? 우리 다시 웃고 울고 지지고 볶고 Let's get loco. Pandemic's over, uh.
노래가 신난다.
그래 기분이 오져, uh. 다시 그분 오자, uh. Everybody say 벅적지근해 껄쩍지근해 시끌벅적거리네 너무 좋아 북적거리네. 동서남북 강남 강북 싹 다 보여줘요. Hands in the air. I say yeah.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해, 그지? 아, 강남 스타일 또 강남 얘기를 또 하잖아요.
싸이가 지역에 대한 아, 어, 그 생각을 내가 못했네요.
어, 예.
Whoa, yeah. Whoa, whoa.
저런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Can you feel it?
오, 뭔가 말을 타는 듯한.
준비하시고
춤을 진짜 잘 추는 거, 잘 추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그 정도면?
기분 좋아, baby.
자체가 예술이죠. 몸 자체가 예술이에요.
One,
어색하지가 않잖아요.
어. 잠깐만요. 이 배경이 약간 서부 배경 아닌가요?
약간 그렇죠.
서부 배경이고 이게 내가 봤을 때 한국이 아닌 것 같지 않아요?
만리포라는 그 해변에도 이런 곳이 이 세트 태안이에요.
만리포가 어디 지역이죠?
충청남도 있죠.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어디서 찍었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It's like that.
오!
오! 깜짝이야. 뭐야?
<laughs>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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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거야?
야, 내가 많은 사람의
슈가야, 이 사람이.
오!
Like that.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Like that.
오!
I don't care, I don't care that I like that.
너무 잘한다.
오!
약간,
어울리는데?
내가 바라보고 바래왔던 사람들아 모두 다
어.
어.
ready set go. 때려는 매치 때리던
약간 댄스 배틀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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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많은 대로 마음대로 고사지는 사람들은 모아다가 가볍게 됐지. 적당히 하라고.
어.
아.
그냥 닥치고 다 같이 놀아보자고.
어.
<laughs>
어, 어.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자기는 중.
Whoa, yeah. Whoa, whoa.
아.
Can you
잠깐만, 이걸 보면은 싸이가 진 거 아닙니까? <laughs> 싸우면서 져가지고 애기처럼 이렇게 위로해주는 이렇게 피가 이렇게 났어.
어, 위로해주는 중. 약간 코믹하면서도.
코믹하면서 되게 중독성 있는 노래가 참 좋네요.
음.
feel it? Can you feel it? Oh yeah. 준비하시고 쏘세요.
쏘세요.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흔들어 좌우 위아래로.
어, 저 유행하겠는데?
오오오오. 대박 히트.
To the floor.
요즘 이런 춤이 유행하지 않나? 응?
이게 약간 춤이 쉬우면서도 사람들이 잘 따라할 수 있는 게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도, 근데 은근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어려워요. 부르긴 어려워요, 노래가. 오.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끝났어요.
아, 히트할 것 같아.
히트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그래요?
이게 지금 멜론 차트에서 삼 주째 일 등을 달리고 있는 그런 노래예요.
오. 아, 그래요?
이제 엄마가 봤을 때는 이런, 이제 이런 노래를 뭔가 뮤직비디오를 생소하잖아.
음. 그렇죠.
어떤 것 같아요?
요즘 스타일이죠. 댄스가 좀 대, 대세잖아요.
댄스가 유... 맞아.
거기에 그 가사말도 그렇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어, 코로나로 한 이 년 힘들었잖아요, 우리가.
음.
그러다 보니 이 노래가 참, 어, 이 노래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다 깨어나자. 다. 근데 싸이가 그렇게 말을 했었어요.
좀,
이 노래로 이제 이 활기를 다시 찾자, 이제 다시 시작하자, 이런 의미로 이제 이런 노래를 했다는 인터뷰를 제가 봤어요.
아, 좀 활기를 찾자, 생활에. 오, 그래. 어, 그래?
bts 슈가가 잘생겼고 <laughs> 잘생겼고 랩을 너무 잘하고 싸이랑 궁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노래가 더 플러스가 되는 것 같아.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가 또 함께 했기 때문에 다, 다 선두주자.
싸이. 싸이. 싸이가 원래는 선두주자잖아.
하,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비티에스였잖아. 여기까지가 저의 리액션 영상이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
안녕.
테스트.
테스트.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사는 내가 먼저 말을 하고 해야죠.
안녕하세요.
그럼 막 오디오가 맞물리잖아. 웃고 웃으면 삼십 분 동안 해야 돼 우리.
알았어, 알았어.
십 분짜리인데 나랑 키스는 이거 오 분 만에 끝나거든?
알았어. 이제 이제는
근데 왜 존댓말을 썼다 반말을 썼다 왜 그러세요?
아유, 내 맘입니다. <laughs> 소포가 터졌어요.
<laughs> 엄마
음치 클리닉을 십팔 년째 하는 유진이 엄마입니다.
다시 해야 돼 그거를. 이건 지금 이제 연습하는 거야.
아, 진짜?